언젠가는 내가 좋은 료칸 호텔 데려가줄게.
아, 고마워.
응.
아니, 뭐야?
빠바바바 유부초밥까지 만들어주셨어.
우와. 아, 감사합니다.
같이 먹자.
같이 먹자. 감사합니다, 어머님.
아리가또.
내일 감사 인사를 전달하러 가자.
그치, 그러자. 오빠가 먹어서 그래.
잘 먹겠습니다, 어머님. 네, 유부초밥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야요이캔을 먹었었는데, 근데 오늘은 도시락 한번 싸주셔가지고 어머님께서, 근데 또 이렇게 멋있는 유부초밥을 싸주실 줄은 꿈에도 몰랐네요. 잘 먹겠습니다.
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
明太子が見え。
오, 진짜 맛있어. 자, 어머니 계란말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 입, 저 한 입. 와, 대박 맛있다, 진짜. 어머님 만들어주신 가라아게. 여러분들 한 입, 저 한 입. 와. 여기는 어디야?
드디어 오이타현입니다.
왜 우리가 오이타에 왔어?
우리 1주년 여행하러 왔어.
맞습니다. 저희는 오늘 11월 26일로 드디어 1주년이 되었습니다. 저도 이제 인생 첫 료칸인데 나짱이 엄청 좋은 호텔에서 일을 해서 같은 브랜드인 체인죠?
응.
네, 체인.
같은 브랜드에 일본 어디 다 있는데 스물 몇 개?
네.
3개, 2개 정도 있는데 오이타현에 있어서 거기 갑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호텔에 가기 전에 우리가 또 들릴 데가 있잖아.
우리가 유후인이라는 곳에 가는데 그 유후인 마을이랑 온천 마을이랑 힐링호수랑 20분 정도 걸어야 되는데 그 주변에 유후인 가게가 많은 데가 있단 말이야.
그지?
거기 갈 수 있으면 가려고. 우리 사진 찍어야지 많이.
그지? 비가 많이 오지만. 후쿠오카 공항에서 지금 오이타까지 왔는데 거의 한 2시간 왔나 지금?
우리는 고속 안 타서.
저희는 고속을 안 타고 우드로 와서 2시간 정도 지금 왔는데 나짱 이렇게 2시간 동안 지금 운전을 해줬습니다. 근데 그래도 아직 1시간 정도 남아가지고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응.
고마워 나짱.
고마워.
나짱 고마워 고마워.
<laughs> 3시간이나 옆에 타줘서.
아, 이거 착해. 여기가 이름이 뭐라고?
힐링.
아, 길링코.
사진 찍고 싶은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못 찍겠다.
맞지? 근데 색감이 너무 이쁘다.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저희 킬린호수에 도착했습니다. 한마디 해주시죠. 킬린호수.
나는 안 보인다.
<laughs> 여기 온 소감.
<laughs> 응, 사람이 너무 많아.
그리고?
근데 가을 느낌이 너무 예뻐.
맞지?
응.
가을 느낌 진짜 너무
오, 이쁘다. 이렇게 찍을까 우리 사진?
오, 신기하다. 아, 저 물이 뜨거운 건가?
응, 그럴 수도 있네.
물이 뜨거워서 열기가 올라오는 거지.
모르겠어.
모르겠어? 그런 거 같은데 느낌이.
<laughs> 온천인가?
한번 만져볼래?
응.
손 넣어볼래?
오빠가.
<laughs>
근데 사람 많은 것도 보여줘야지 이게. 짱 많아.
사람 진짜 진짜 많아. 왜 유명한지 알겠다.
음.
근데 이쁜데 여기? 왜 오는지 알겠다. 풍경이 다 이쁘다. 저희 이제 킬린호수 다 구경했고요. 카페 가서 낮장도 운전을 좀 많이 했으니까 한 4시간 운전했잖아, 맞지?
공항 가는 거 포함하면 5시간 정도.
5시간 정도 운전했으니까 카페에서 좀 쉬었다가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 이름이 뭐야?
유후코히.
유후코히?
여기 여기. 응, 맞아 맞아.
응.
유후.
저희 여기 왔습니다.
응, 완전 이쁜데?
웨이팅이?
웨이팅 많아. 웨이팅도 많아.
웨이팅 많아?
응. 아, 가볼까?
가보자.
먹어볼까? 우리 휴식 타임.
휴식 타임 갖자.
응.
응.
우리
어?
고양이래, 고양이.
아, 이건 뭐야? 호텔이야?
여기 호텔이라고?
뭐야?
공간 추억?
카이 유후인이라는 제 호텔에 저희가 지금 방금 들어왔는데 제가 이번에 좀 깜짝 놀란 게 하나 있습니다.
응.
왜냐면 한국 호텔이랑 완전 달라.
응.
아, 뭐 주차? 주차 안내 도와주는 건 뭐 당연히 뭐 5성급도 당연히 발렛 도와주고 해주겠지.
응. 응. 응.
뭐 짐 들어주는 것도 당연히 뭐 해주겠지.
응.
그래, 그것까지는 뭐 인정. 근데 손님 앞에서 무릎을 꿇어가지고 이제 손님들한테 설명을 해준다는 거에 진짜 깜짝 놀랐어.
응. 응.
이게 말이 되나 싶을 정도로.
응.
바깥에 한번 보세요. 이런 데도 다 하나하나 전부 다 설명해 주시고. 아, 근데 진짜 이쁘죠?
<laughs> 그지?
그리고 객실까지 이제 같이 와주셨는데 직원분이 여기에 앉으셔가지고 무릎을 꿇고 설명을 해주는데 진짜 깜짝 놀랐어.
응. 응.
이 정도 서비스면 진짜 돈값 한다 라는 게 느껴졌어.
음.
난 진짜 만약에 큰 호텔 갈 거다 싶으면 우린 일본을 가야 돼.
응.
일본에 와가지고 제대로 된 서비스 받는 게 야무진 것 같아.
나짱도 이렇게 일했다는 거, 일하고 있다는 거 아니야. 지금 우리 나짱의 무릎도 몇 명의 사람 앞에서 몇 명의 사람 앞에서 무릎을 꿇었다는 거 아니야.
응.
짐 들어준다고 팔 다 끊어지고.
아, 여기 상처가 자주 생겨.
그지?
어, 내가 무거운 짐 이렇게 들어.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응.
아, 왜?
어깨로 하면 안 돼. 여기서 들어야 돼.
왜 어깨로 하면 안 돼?
매너? 때문에.
아, 진짜 그런 매너가 있어?
어. 어. 근데 우리 호텔보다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는 것 같아, 여기는.
응. 응.
우리는 뭔가 필요한 것만 하는데 여기는 진짜 다 해주셔.
응.
그래서 뭔가 외울 게 많을 것 같아.
아, 그래? <laughs> 일하기 힘들 것 같아?
어. 힘들진 않은데 외울 게 많다. 우리 1년 재밌게.
이제 시작. 그지, 우리 1년. 갑자기 1년. <laughs> 1년. 재밌게 보내자.
응.
고마워.
응.
나짱 덕분에 네, 좋은 호텔에 왔습니다. 나중에 또 저희 5시에 체험하는 게 하나 있어가지고.
고토치가쿠라고 그 가이에서는 그 지역마다 특산물이나 역사나 매력을 체험으로 하는 게 있어. 가이 유후인에서는 여기 뭐지? 이거는 한국어로 뭐라고 말하는지 모르겠는데
룸키라고 하냐? 아, 이거 이런 거 만든 이게 부적이야?
아니 이거랑 같은 거를 쓰고 우리는 부적으로 만든대.
응.
근데 여기 와서만 할 수 있으니까 우리도 같이 하자.
아, 그래. 근데
그리고 내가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게 이거 뭐지?
매력적이라 생각하는 거 이게 뭔데?
한국어로 그 불빛 나는 벌레가 있잖아.
반딧불이?
<laughs> 맞아.
반딧불이.
그거를 오이타에서 유명한데 6월에서 7월? 그거를 표현하는 거래. 그래서 계속 반짝반짝거려.
제가 또 감명 깊게 파는 거 하나 있습니다.
뭐야?
잠깐만요. 너무 푹신해. <laughs> 아니, 진짜. 네. 저희가 이제 이거를 같이 만들었습니다. 직접 만들었는데 저는 손재주가 원래 좋긴 좋은데 약간 조금 삑사리가 났습니다.
<laughs> 오빠는 좀 안 예뻐.
나짱은 진짜 잘 만들었어요. 나짱은 진짜 하나부터 처음부터 끝까지.
<laughs>
선생님 말씀 잘 듣더라고. 잘했어.
이것도 추억이지. 가기 잘했다. 짱.
짱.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밥 먹으러 가자. 메뉴 한번 보겠습니다. 오! 한국어로 나와 있네? 그것도 한국.
그치? 아니 한국어 메뉴 준비해 주셨다고 말했잖아. 오빠 못 듣고 있어.
아, 난 아니, 한국어 메뉴를 준비했었다는 게 뭐냐면 나만을 위해 한국어 밥을 뭐 따로 준비했다는 줄 알았어.
응. 어. 아니 한국어 메뉴를 준비해 주셨다고.
아, 난 또 나만을 위해 <laughs> 밥을 준비했다는 줄 알았어. 아, 근데 제가 버섯을 못 먹는데 버섯이 세 종류가 나오네요. 예.
오빠 전재열이 봐봐.
멧돼지? 다진 멧돼지 고기. 여러분들 멧돼지 고기 뭐 드셔보셨나요? 예, 멧돼지 고기 처음 먹어봅니다, 저도.
응.
이게 그 멧돼지 고기라고 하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먹을 수 있어 이거.
먹을 수 있어?
응.
한 입에 다 먹겠습니다.
어? <laughs>
한 번도 안 먹어본 맛이야.
버섯이 들어갔는데 괜찮아? 괜찮네. 맛있다. お冷や2ついただいていいですか？はい。ありで。はい。
와, 진짜 대박이다.
그러게, 진짜 이쁘다.
아주 이쁘다 그냥 디자인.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laughs> 마지막 저희 후식입니다.
마지막.
처음 먹어본 맛이지?
응.
맞지?
뭔가 일본 맛.
일본 맛이야?
응.
먹어보자.
응.
마지막 화이팅! 한번 해.
저희가 밥 먹고 방에 들어왔습니다. 들어왔는데 이번에 광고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잭잭잭.
짜라란. 바로 캐리어입니다.
이 캐리어 이름은 트윈 캐리어, 코르딕스 트윈 캐리어 확장형. 저희가 왜 이 캐리어를 이제 받게 됐냐를 설명을 하자면 이제 나
네, 썼던 게 그 엄마 건데 그 바퀴? 소리가 엄청 시끄러운 거야. 여기도 제대로 이제
맞지, 그 제대로 안 되고,
안 되고 이제 거의 다 새거 사야겠다 싶었는데
그지. 옛날에 쓰던 이제 캐리어가 바퀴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서 나짱이 이 캐리어를 이렇게 끌고 가는 게 아니라 들고 다녀. 진짜 들고 다녔어요, 진짜.
<laughs> 맞아.
네, 무거운 거를 계속 들고 다녔어.
<laughs>
그래서 그만큼 진짜 힘들어 했는데 갑자기 이제 캐리어에서 이제 광고가 들어와서 진짜 기분 좋게 받았는데 근데 너무 좋아가지고 심지어 캐리어를 끄는데 소리가 별로 안 나고 자유자재로 이렇게 360도 이렇게 바로바로 이렇게 돌아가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아, 근데 지금은 제가 이거를 한국에서 이제 일본으로 가지고 오는데 이제 공항에 들렀다가 와가지고 <laughs> 아, 네.
오빠가 케이스를 안 해서.
원래 이거를 그 방수형 팩을 공짜로 주거든요?
<laughs>
같이 주는데 그 방수형 팩을 제가 놔두고 왔어요.
근데
그래서 지금 이렇게 완전 이렇게 광고 시작부터 조금 더러워졌긴 했는데 일단은 한번 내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열면 짜란,
네. 이렇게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두 개 있고 여기를 열면 여기도 공간이 있어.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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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은 게 좋아.
네.
나.
네, 이렇게 지금 공간도 있긴 하고 뭐 넣을 공간 진짜 많습니다. 여러 가지 뭐 자기가 넣고 싶은 거 넣어서 사용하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또 이게 또 매력 포인트가 뭐야?
나는 아까 보면서 발견했는데 이거 이렇게 스냅이 많잖아.
그지?
근데 여기 아까 열면 여기서 맨날 큰 거 열고 이렇게 넣고 이렇게 하고 안 해도 돼.
<laughs>
<laughs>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그게 좀 좋았어. 이것도 뭐지? 여기 이거 있잖아.
딱 잡아주는 선이 있으니까, 줄이 있으니까.
맞아. 그래서 좋고.
중요한 포인트가 거의 다 들어가 있어. 일단 단단하다. 단단하다는 거. 그래서 찌그러질 일이 별로 없다. 이 캐리어는 네, 찌그러질 일이 없다.
컬러는 4개.
색상은 아이보리 색상, 핑크 색상, 그 다음에 퍼플, 블랙 색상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12년 무상 AS를 해준다고 하네요. 아무튼 저희가 이걸 받았는데 1일차긴 하지만 기쁜 마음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맞아. 앞으로 잘 쓸 것 같아.
그리고 이게 이름이 트윈 캐리어 확장형이다 보니까 확장을 해서 이렇게 부피를 좀 크게 늘려줄 수 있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응.
저는 이렇게 부피를 좀 늘려서 왔어가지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이 가방으로 2박 3일 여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드디어 이번에 11월 26일 1주년이 되었습니다.
벌써 너무 빨라.
벌써 1주년. 일단은 우리 1주년 짠 한번 할까? 이거는 지금 저희가 좀 도수가 좀 높아요. 이게 한 몇 도지?
응?
이게 몇 도지? 저희가 4도를 먹는다는 거는 진하게 먹는다는 겁니다.
<laughs>
네. 짠!
짠!
자, 편지 교환 한번 하자.
나올 것 같은데?
자, 편지 교환 한번 하자. 저는 이렇게 딱 준비를 해왔습니다.
나는 좀 특별한 편지를 준비했어.
보자. 오!
<laughs> 아, 너무 것 같아.
와, 이거 봐요. 이거 기억나시나요, 여러분들? 남편 덕질하기. 이거 좀 해야 돼. 이거 좀 사야겠다. 이거 사.
남편 덕질하기.
<laughs> 이거 사. 이거 사서 덕질 좀 해. 안마해주고 옷 먼지도 떼어줘야 되고. 응?
다 하고 있는데 내가?
<laughs> 응, 귀청소 해줘야 되잖아. 그래서
내가 할까 했는데 안 해도 되잖아. 이거 와이프 버전 없나?
이거 옛날에 제가 이거 사라 그랬거든요, 나짱한테. 근데 나짱 이거 준비했어요. 남편 좀 덕질하라 그랬는데 진짜 대박이다. 진짜 꿈에도 몰랐어.
<laughs>
오, 적혀있어. 민토리 나짱 2024년 2024년 우리의 1년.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인생에서 처음으로 받아본 꽃다발. 제가 처음으로 나한테 꽃다발을 줬습니다. 이날에 진짜 울었습니다. 이날에 처음으로 같이 울었어요.
처음으로.
뭔가 서로 잘못 없는데 그냥 같이 울었어요. 이날에 같이 놀았었는데 같이 노래방을 처음으로 같이 갔어요. 근데 나아가 진짜 노래를 진짜 잘 불렀는데 영상으로는 올리지 말자 그래가지고 아직 묵혀둔 상태입니다. 근데 나아가 진짜 노래를 진짜 잘 불러요. 아, 이때 진짜 제일 심하게 싸웠던 날. 진짜 역대급으로 제일 심하게 싸웠습니다. 이날에 생일날, 생일 축하해주는 날. 진짜. 여기 부분은 이제 나짱이 편지를 써줬거든요. 이렇게 편지를 써줬는데 손편지를 직접 써줬어요. 그래서 한번 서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고민이야, 너? 가봐.
와, 우리 32일밖에 못 만났어.
대박이지?
와.
그냥 세워왔는데 한 달 정도밖에 못 봤나 봐.
그러니까 말도 안 돼. 너무 부족하다. 절대 잊지 못할 편지다.
그래?
응. 고마워.
나도 고마워.